안녕하세요. 외국인 여러분들의 비자 관련된 출입국 이민행정 업무를 전문적으로 도와드리고 있는 법무부 등록 대행기관 출입국 외국인 행정사무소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최근 저희 외국인 유학생, 이제 목포, 광주 등 저희 전라도 지역 외국인 유학생 관련된 상담 사례 중에서 상당수를 차지하는 내용이 있어서 그 내용을 좀 간단하게 안내해 드릴까 하는데요. 이제 최근 몇 개월 전부터 이제 법무부에서 국세청 쪽에 소득신고 관련된 부분들을 조회할 수 있는 통합 시스템이 마련이 됐습니다. 이에 따라서 행정 절차상 불필요한 서류를 줄이고 소득금액 관련해서는 이제 정보 동의만 하면 행정정보 공동 이용을 통해 가지고 소득을 조회할 수 있도록 이제 지침이 변경이 됐었는데, 관련해서 조금 불미스러운 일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예컨대 이제 외국인 유학생, D2 비자를 가진 유학생과 구직 비자, D10 비자 가지고 있는 이제 학생들, 그리고 이제 졸업 예정을 앞두고 있는 외국인 유학생들이 체류 기간 연장을 할 때에 관련해서 사실 이제 지방이다 보니까 좀 아르바이트도 허가받은 이제 부분들을 초과해서 일을 하기도 하고, 신고를 누락된 상태에서 이제 외국인이 이제 취업 활동을 하다가 불법 취업 혐의로 출입국 사무소로부터 적발된 사례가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가지고 출입국 사무소에서는 좀 더 정확한 사실을 기하기 위해서 통장 거래 내역서 등을 이제 요청을 하는 경우들도 있는데요. 통장 거래 내역서의 상에는 사실은 취업과 관련된 소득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다양한 입출금 내역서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상 출입국 사무소 측으로부터 좀 의심을 살 수 있는 상당한 내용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건 사실이죠. 관련해서 이제 체류기간 연장 불허가 되는 경우들도 많고, 출국명령 내지는 강제 추방으로 두려워해가지고 저희 사무소에 연락을 주신 케이스들도 있습니다. 불법 취업 혐의가 명백하다면 출입국관리법 위반으로 강제퇴거 사유가 되고요. 다만 이러한 부분들이 명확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출입국 사무소에서 자의적으로 판단을 하는 경우가 간혹 발생을 하고 있으므로 혹시나 불법 취업 관련된 외국인 유학생 비자 연장에서 이런 사례들이 있으면 전문가와 미리 좀 준비를 하셔가지고 추후 대책을 논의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사례가 좀 많이 벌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 출입국 외국인 사무소와 고민을 함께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 궁금한 점 있으면 위 이제 전화로 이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